기름이 별로 없으면 차를 타지도 않는데 기름이 빨리 달래요. 창문 닦고 타이어에 바람도 좀 넣고 가야겠네요. 주유소 기름 넣으면 타이어 바람도 공짜로 넣어주거든요. 뜨거운데 오래 세워두니까 타이어 바람이 자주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필리핀에서는. 타이어 바람 넣는 데입니다, 여기가. Ilan pressure actually?
Mm, I think um thirty-two.
So yes.
thirty-two. High pressure, sir.
High pressure?
Yes. Yes.
sixty-eight?
Mm, sixty-eight.
야, 공기압이 육십팔로 돼 있네요. 전에 그 타이어 빵꾸 수리한데 빵꾸 수리한 그 친구가 공기압을 너무 많이 넣었네요. 난 몰랐는데 좀 빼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기를. 이제 사십이죠. 이건 바람 넣으러 왔다가 바람 빼고 가네요. 팁 좀 주고요. 버스. 아, Thank you.
Thank you.
아유, 조금씩 오릅니다, 기름값이. 육십팔 점 칠 페소. 와, 이 주유소 입구 경사를 너무 급하게 만들어놨네. 와, 이 차 앞에 끓기겠다. 아따, 막 도로 전체가 그냥 막 성하질 않네. 막 하루가 멀다고 계속 공사네. 아, 오늘 날씨 좋네요. 저 지금 저기 쇼핑센터 그린힐로 가고 있습니다. 그 짜가 옷 많이 파는 데, 그죠? 많은 파, 많이 파는 데죠. 집사람이 이제 제 맨날 저 셔츠 같은 거 입고 다니니까 나이 들어 보인다고 티를 입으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티 몇 장 사러 가볼까 싶어가지고 주변을 돌아다녔더니, 아니, 집 주변에 티가 억수로 비싸요. 집에서 막 입을 티인데 한 장에 뭐 오백 페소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구경한 지도 오래됐고 해가지고 그린힐로 가고 있습니다. 뭐 다른 것도 먹고 살 것도 있고요. 며칠 전에 머리 깎았는데 아유, 너무 짧게 깎은 것 같아요. 머리가 조금만 길면은 이제 밤에 더울 때 베개 뒤, 뒤에 뭐 머리 뒤에 베개에 땀이 차더라고. 그래서 저는 아주 더울 때는 머리를 항상 짧게 깎습니다. 거의 다 와갑니다. 이제 동네가 잘 사는 동네인데 이쪽에 저게 구걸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린힐스에 도착했습니다. 루프탑에 올라오면은 항상 자리가 있어요. 차들이 별로 없어요. 이제 지금은 저녁 때쯤이라 해가 세지 않으니까 여기 루프탑에다 주차해도 상관없습니다. 해가 진짜 세게 내려 비칠 때는 여기다 주차하면은 차 억수로 뜨거, 뜨거워져서 별로 안 좋고요.
아, 또 사람 많습니다. 역시 평일인데도 막 바글바글하네요. 어, 젤리 케이스 magkano 아이폰 thirteen Max Pro Max.
Uh, two hundred.
에?
two hundred.
Mahal?
one fifty, last price. one fifty.
one hundred 날라? one hundred. Thank you. 우리 집사람 케이스가 다 떨어져 가지고 이백 페소 부르는 거 백 페소 해달랬더니 바로 오케이 하네요. 하나 샀습니다. 거리를 해보면 참 무슬림 상인들이 많죠. 두건 쓰고 있는 분들이 다 무슬림이죠. 안 오는 사이 이전보다 무슬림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아, 거의, 거의 대부분이네요, 이제. 와, 진짜 많습니다. 그 전자매장에는 오래 머물다 보면 별로 필요도 없는데 사고 싶은 게 생겨서 빨리 나가야 돼. 이상 이런 데 오면 하나 사고 싶어요. 이런 데 오면요, 상인들이 부르는 값에 반을 부르면 적당한 것 같아요. 반을 일단 반을 부르고 흥정을 하는 거죠.
Welcome to my vlog.
이 많은 이제 옷가게에서 이런 남자 티셔츠 파는 거 중에서 괜찮은 거를 싼 거를 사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옆에 보석 파는 데도 있고요. 진주로 많이 팔죠. 야, 이거 배고파서 안 되겠는데. 밥부터 먹어야겠는데. 조금만 걸어다니더만 배가 고프네. 제 단골집 포어에서 국수나 한 그릇 먹어야겠습니다. 있어? 있어? 그냥 Seafood large size. 어. 저는 뭐 메뉴판 볼 필요도 없이 그냥 seafood 큰 사이즈로 하나 시켜. 집사람 없이 혼자 먹으려니까 미안하네, 괜히. 집사람은 일하는데 또 혼자 맛있는 거 먹으려니까 또 미안하네요. 아, 음식이 나왔네요. 잘 먹겠습니다. 집에 있는 효자손도 부서져 가지고 사가야 되는데 요 플라스틱 오로 하나 써볼까요? 이런 나무로 된 게 좋긴 한데 효자손이 종류가 많네요. 요 사기로 된 것도 있고. 여기 백 페소라네요.
Sir, one twenty.
Magkano? 응?
Yes, I give you one hundred.
Eighty! Eighty na lang, eighty.
Sige, sige po.
응? Give me bago. Wala, bago iba? 팔십 페소, 이십 페소 깎았어. 팔십 페소로 달라니까 바로 주네요. 오십 페소 부를 걸 그랬어요. 아, 이렇게 바로 깎아줄 줄이야. 응, thank you.
음, 요런 티는 세 장에 천 페소라네요. 시원하긴 하겠는데 좀 비싸네. 이것도 몇 번 입고 나면 목이 축 늘어지겠죠, 이거? 요런 칼라 있는 거는 두 개 천 페소, 하나에 오백 페소라네. 집사람이 칼라 없는 거 사라 그랬는데. 어? 근데 폴로티 치고 조금 엉성한데? 조금 짜가 티가 너무 많이 나네. 천삼백오십, so isa magkano?
Four fifty.
사백오십? 재질은 괜찮아요. Sige, give me tatlo. 어?
Size, sir.
Big size, try?
Big size three X L big size.
Yung ibang kulay isa isa. 색깔 요거는 좀 칙칙한데. 아, itim na, ito na lang. 응.
three X L.
쓰리 엑스엘. 아, 쓰리 엑스엘.
This color, sir.
예.
Bayan.
이제 효자손도 샀고 집사람 전화기 케이스도 사고 옷도 샀으니까 이제 집에 가볼까요? 퇴근 시간이라 차가 좀 안 막혀야 될 텐데. 아, 딱 그죠, 그죠? 전자매장. 그린힐 이 층입니다, 여기. 일 층이 좀 전에 제가 옷 산 데고. 지금 딱 저녁 시간인데 사람이 없어요. 이제 삼겹살에 한류는 이제 한물 간 건가요? 저녁 시간이 텅 비었네요. 날이 벌써 깜깜하네요. 나에겐 오직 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너에게는 하고 싶어 마지막 그날까지 으로 날 주길 바래 그대만이.